자, 이번 시간에는 초월함수의 마지막 함수인 쌍곡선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그래서 어, 쌍곡선 함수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배웠던 이제 쌍곡선 함수가 아니라 이거는 좀 다른 모양의 쌍곡선 함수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자연지수 함수로 자연지수 함수로 이용을 해서 우리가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내는데 이 새로운 함수들을 우리는 쌍곡선 함수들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이거를 읽을 때 hyperbolic sin x 이렇게 읽어요. 그래서 hyperbolic sin x. 그래서 hyperbolic sin x는 이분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hyperbolic cosine x는 이렇게 정의를 해요. 그리고 hyperbolic sine과 hyperbolic cosine 이렇게 정의하고 나머지 hyperbolic 탄젠트, 코탄젠트, 시컨트, 코시컨트는 삼각함수처럼 돼요. 그럼 왜 이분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 뭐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분의 이, 얘를 왜 해필이면 hyperbolic sine이라는 이름을 붙여줬고 hyperbolic 코사인 이름이라고 붙여줬고 그 다음에 코사인분의 사인을 탄젠트, 코탄젠트를 탄젠트, 시컨트, hyperbolic 시컨트를 코사인, 코시컨트를 hyperbolic sine이라고 붙여줬느냐? 이렇게 정의를 하면 얘하고 얘가, 즉 요 값 이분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이분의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정의를 해주면 얘가 삼각함수와 비슷한 성질들을 많이 가져요. 유사한 성질을 가져요. 즉 이런 함수, 이런 함수는 삼각함수의 성질과 굉장히 유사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삼각함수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그래도 얘가 삼각함수랑 비슷하니까 얘를 사인, hyperbolic sine이라고 쓰고 얘를 hyperbolic 코사인이라고 써요. 그 대표적인 예가 정리 육 점 육 점 이예요. 어, hyperbolic sin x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의 hyperbolic sine과 같다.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Hyperbolic sin x가 뭐란 얘기냐면 기함수란 얘기예요. sin x도 기함수였죠? 얘는 코사인에 대해서는 우함수가 돼요. 그래서 y는 hyperbolic 코사인 x를 뭐가 된다? 우함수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어, 그래서 hyperbolic sine은 기함수, hyperbolic 코사인은 우함수가 돼요. 그리고 정리 육 점 육 점 삼이 쌍곡선 함수의 쌍곡함수의 성질인데 보면은 삼각함수에서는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 뭐야? 일이야. 근데 얘는 마이너스 일이야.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은 일이야.
그리고 삼각함수에서는 시컨트 제곱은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과 같은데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Hyperbolic 시컨트 제곱은 일 마이너스 hyperbolic 탄젠트 제곱의 x이다 얘기예요. 그리고 이런 것도 또 마찬가지예요. 뭐 사인 합차를 곱으로 바꾸는 공식, 합차를 곱으로, 합차를 곱으로 바꾸는 공식. 이것들이 뭐하고 비슷하냐면 삼각함수의 성질과 거의 유사하죠. 그래서 어 우리가 hyperbolic 사인을 이렇게 정의하고 hyperbolic 코사인 이렇게 정의했더니 얘네들 사인과 코사인이 그런 굉장히 유사한 성질을, 삼각함수들과 유사한 성질을 가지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마찬가지로 뭐도 도함수도 거의 비슷해요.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을 미분하면 사인. 근데 삼각함수에서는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쌍곡함수에서는 마이너스가 안 나오죠. 그렇죠? 어. 그리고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이거는 삼각함수랑 똑같고. 뭐 이런 유사한 성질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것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냥 사인이 이거 코사인 이거니까 사인이나 도함수, 코사인 도함수들은 뭐야? 자연지수의 도함수 가지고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냥 하나만 해볼까요? 자, 코사인이에요. Hyperbolic 코사인 x의 미분 보자. 얘는 이분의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미분합니다. 이 미분해봤자 이고, 이의 x제곱 미분하면 이의 x제곱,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은 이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곱. 이게 뭐야? Hyperbolic 사인 x. 이렇게 쉽게 증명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탄젠트, 코탄젠트, 시컨트, 코시컨트의 도함수도 구해보면 어, 이렇게 우리가 어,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쌍곡선 한다는 건 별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우리가 어, 그러면 뭐 이거 예를 가지고 뭐 푸는 거야 뭐, 뭐 그냥 저기 하는 거니까 예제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풀어보는 걸로 하고, 자, 우리는 뭘 할 거냐면, 자, 그래프들을 좀 보면은 그래프를 여러분 그려야 되는데 그냥 우리가 어 일단 사인과 코사인, 어, 사인과 코사인, y는 hyperbolic 사인 x의 그래프는 기함수였어요. 그래서 이게 뭐하고 비슷하냐면 삼 차 함수, 삼 차 함수의 저에 비슷해요. 어, 그래서 일일 때는 일을 지난다는 얘기예요. 사인을 뭐 필요 없고 이러한 모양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x가 영이면 영이 되는 거고, y는 hyperbolic 코사인 x의 그래프는 이 차 함수처럼 비슷해요.
그리고 x가 영이면 y 값은 일이 돼요. 그래서 영, 일을 지나요. 일, 영, 일을 지나요. 그 다음에 뭐 hyperbolic 탄젠트 x. 자, 얘 그래프는 어, 뭐랑 비슷하냐면 탄젠트 x를 뉘어놓은 모양처럼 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모양을 가져요. 어, 대충 이런 모양을 갖는다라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왜 쌍곡선 함수를 우리가 왜 공부를 하느냐? 이게 굉장히 어, 공학에서 굉장히 물리학이나 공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함수 중에 하나인데, 이 왜 이걸 하느냐? 어, 어떠한 적분을 수학에서는 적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삼각함수의 역삼각함수를 우리가 배웠듯이 이것도 쌍곡함수도 결국은 뭐냐면 역삼각함수처럼 어, 쌍곡선 함수도 우리가 적당하게 x의 범위와 y 범위를 줄여갖고 일 대일 대응을 만든 다음에 역함수를 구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자, 정리 어, 육 점 육 점 오, 육 점 육 점 오. 그래서 역 쌍곡함수, 역 쌍곡선 함수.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은 아니지만 적당하게 일 대일 대응을 우리가 어, 일 대일 대응을 만들어서 어, 역삼각함수를 배울 수 있는데, 어, 사인이라는 함수의 역삼각함수, 사인 inverse, 코사인 inverse, 얘네들은 x에 대해서 어떠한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잘 우리가 모르지만 그냥 있다라고 했지만 이 쌍곡선 함수의 역함수는 우리가 좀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세 가지만 보면 hyperbolic 사인의 역함수, hyperbolic 사인의 역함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ln 어, x 더하기 루트 x제곱 더하기 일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왜 이걸 왜 이렇게 나오겠어? Hyperbolic 사인이 뭐로 이루어져 있죠? 자연지수 함수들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역함수도 어떤 자연로그 함수로 써질 거다라는 얘기예요. Hyperbolic 코사인 inverse x는 ln의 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x는 당연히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세 번째, hyperbolic 탄젠트 inverse x는 이분의 일 ln의 일 마이너스 x 일 플러스 x이다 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왜 이러한 범위가 나오냐면은 왜 이러한 범위가 나오냐면은 이 번에서는 얘, 얘는 눈으로 봐도 일 대일 대응이 아니에요. 일 대일 대응이 아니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일 대일 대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 어, 치역의 범위를 줄인 거예요. 치역의 범위를 여기에서 이만큼만 줄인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y의 범위니까 역함수로 가면 뭐가 돼? x의 범위가 되는 거죠. 그리고 탄젠트에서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탄젠트에서 치역을 줄인 거야. 치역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 즉 여기에서의 y 범위가 마이너스 일 사이니까 탄젠트 inverse는 x의 범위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얘네들 이게 된다는 걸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일 번에서는 사인 inverse, hyperbolic 사인 inverse에 대해서 저렇게 나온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 번 가지고 해보죠. 얘가 진짜 이렇게 나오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자는 거예요. 자, y는 hyperbolic 코사인 inverse x라고 하면 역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x는 뭐가 돼? Hyperbolic 코사인 y가 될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x는 hyperbolic 코사인 y는 뭐야? 이분의 이의 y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y제곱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를 곱해요. 그럼 이엑스는 이의 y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y제곱. 그 양변에 이의 y제곱을 곱합시다. 어, 이의 y제곱 곱해도 돼요. 왜냐면 이의 y제곱은 영이 아니니까, 영보다 크니까. 그러면, 그러면 이의 x의 이의 y제곱은 이의 이와이제곱, 즉 이의 y의 제곱 더하기 일이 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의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이의 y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의 y제곱을 우리가 t라고 합시다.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이엑스티 플러스 일은 영이에요. 그럼 t는 뭐가 되죠? t는 이분의 근의 공식 이용하면 되죠. 이분의 마이너스 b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사가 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두 배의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이 없어져 버리네. 그럼 뭐가 돼? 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얘기예요. 즉 t가 뭐였어요? 이의 y였어요. 이의 y는 항상 영보다 커야 돼. 어, 즉 t는 이의 y, 얘는 영보다 크므로 t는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되면 안 되죠. 어, 그렇죠? 음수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얘기예요. 자, 따라서 이의 y제곱은 뭐야? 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서 양변을 ln을 취해주면 y는 ln x 더하기 루트 x제곱 플러스 일이 된다는 얘기예요. 어, y가 이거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역삼각함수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우리가 뭐야? 사인, hyperbolic, 사인, hyperbolic, 코사인, hyper 탄젠트 다 무슨 함수? 미분 가능 함수. 그럼 얘네들도 뭐가 돼야 돼요? 미분 가능 함수가 돼야 돼요. 그럼 우리는 얘네들의 뭐를 구해야 돼? 도함수를 구해야 돼. 도함수 구하는 거 쉽죠? 어, 자연로그 함수의 합성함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도함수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뭐부터 구해볼까? 어, 교재에서는 사인에 대해서 했으니까 우리는 코사인, 어, 코사인에 대해서 할게요. 자, 코사인. 어. Hyperbolic 코사인 inverse x의 미분을. 그러면 얘는 ln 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의 미분. 그렇죠? 자, 그러면 ln 미분하면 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안에 거 미분.
이거 미분하면 일이고 플러스 얘 미분하면 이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미분하면 이엑스, 이, 이 지워지는 거죠. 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x니까 통분해주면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어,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x. 그렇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네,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뭐가 돼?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죠. 음, 이렇게 우리가 어, 쓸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탄젠트든 사인이든 어, 똑같은 방법으로 미분을 하면 우리가 정리 육 점 이 점 육에 쌍곡선 함수의 도함수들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Hyperbolic inverse sin x의 inverse의 미분은 루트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 Hyperbolic 코사인 inverse x의 미분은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Hyperbolic 탄젠트 inverse x의 미분은 어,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얘는 x에 대한 범위가 생각좀 얘는 뭐였냐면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아 했었어야 돼요. 그런데 x가 일이면 안 되니까 여기서는 x가 일보다 커야 되고 여기서는 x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었다. 원래 탄젠트 inverse에서 x의 범위가 이거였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뭐를 생각할 수 있느냐면, 자, hyperbolic 사인을 미분했더니 루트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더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루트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을 정적분한 거는 hyperbolic 사인 inverse x 플러스 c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이렇게. 그리고 요 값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이게 뭐였어? ln ln x 더하기 루트 일 플러스 x제곱. 그러면 얘는, 즉 얘가 뭐가 있냐면 ln x 더하기 루트 x 일 플러스 x제곱이었어요.
플러스 c. 그럼 얘는 뭐야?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의 부정적분은 hyperbolic cosine inverse x였어요. 얘는 뭐였어요? ln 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이었죠. 플러스 c예요. 그럼 얘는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을 정적분한 거는, 아, 부정적분은 hyperbolic 탄젠트 inverse x 플러스 c예요. 근데 얘가 뭐였어요? 이분의 일 ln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플러스 x 플러스 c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어. 그래서 어, 이런 형태의 적분식들은 어, 적분하면 뭐가 되냐면 역삼각선 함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전에 역삼각 함수 하면서도 마찬가지 역삼각 함수가 위력을 발휘하는 건 언제냐면 적분이라고 그랬어요. 어, 적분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 뭐였냐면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을 분의 일을 어, 적분하면 뭐가 되냐면 어, 사인 inverse x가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을 적분을 하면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을 적분하면 탄젠트 inverse x가 된다라고 그랬어요. 어, 그런 것처럼 우리가 쌍곡선 함수의 역함수, 역삼각형, 역쌍곡선 함수의 어, 도함수를 이용을 해서 이러한 좀 복잡한, 복잡하진 않지만 그래도 적분이 쉽게 되지 않는 그러한 부정적분을 우리가 좀 쉽게 우리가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자, 예제 사 번, 어, 예제 오 번 풀어보고 육 장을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예제 사 번을 보면 자, 뭐를 구하냐면 hyperbolic 탄젠트 inverse x의 제곱 얘의 도함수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냥 그대로 하면 돼요. 어, 탄젠, hyperbolic 탄젠트 inverse 우리 도함수 알고 있죠? 합성함수 미분할 줄 알죠? 그럼 여기 더 이상 이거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자, 탄젠트, hyperbolic 탄젠트 inverse, hyperbolic 탄젠트 inverse.
Hyperbolic 탄젠트 inverse 뭐 하면 돼요? 일 마이너스 안에 거에 제곱분의 일. 그 다음 뭐 미분해야 돼? x제곱 미분해야 되죠. 그러면 얘는 뭐야? 일 마이너스 x의 네 제곱분의 이 엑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별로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도함수 공식만 알면 여러분들이 쉽게 다 풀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예제 오 번 봅시다. 자, 예제 오 번을 뭐라고 하냐면 영부터 일까지 루트 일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분의 일에 정적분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어, 그럼 뭐야? 어, 이런 모양이네. 일 플러스 뭐의 제곱 모양. 그래서 이거를 어, 영부터 일까지 어떻게 하냐면 루트에 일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분의 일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 플러스 뭐의 제곱의 루트분의 일, 일 플러스 뭐의 제곱의 루트분의 일. 그러니까 이거 이용하라는 얘기예요. 예. 자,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자, u를 이의 x라고 치환을 하죠. 그러면 du는 이 dx. 그래서 dx는 이분의 일 du. 그러면 x가 영이면 u는 영, x가 일이면 u는 이. 루트에 일 플러스 이 엑스가 u니까 u의 제곱분의 일, dx가 이분의 일 dx. 자, 이분의 일 밖으로 뺍시다. 이분의 일 밖으로 뺍시다. 자, 그러면 얘의 부정적분이 뭐였어요? 얘였어요. 위에 거 해도 되고 얘거 해도 되고 밑에 걸로 쓰죠. 자, 이분의 일에 ln u 더하기 루트 뭐야? 일 플러스 u제곱에 영부터 이까지 이거죠. 그렇죠? u 더하기 일 플러스 u의 루트의 오. 자, 그러면 이분의 일에 이 집어넣으면은 ln 이 더하기 사 플러스 일이니까 루트 오 마이너스 u, u 집어넣으면 u 대신 영 집어넣으면 영, 영이니까 ln 일 마이너스 ln 일. ln 일은 영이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일 ln 이 플러스 루트 오. 더 정리한 다음에 이분의 일 지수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ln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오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저 정리해도 되고 여기까지 남겨놔도 되고. 어 별로 어려. 그러니까 이 적분에서 이런 거 여러분들이 어 육 장에서 조금 더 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이거예요. 사인 inverse x 미분하면 뭐냐? 어, 코사인 inverse 미분한 거랑 사인 inverse 미분한 똑같기 때문에 부호 차이기 때문에 할 필요 없다 그랬어요. 어, 탄젠트 inverse x 미분한 게 뭐냐? 요거하고 요거하고 아까 했던 거 어, hyperbolic 사인 inverse x 미분한 거, hyperbolic 코사인 inverse x 미분한 거, hyperbolic 탄젠트 inverse x 미분한 거, 요거를 잘 알고 있으면 조금 조금 어려운 적분들을 좀 쉽게 여러분들이 풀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육 장은 다 끝났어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칠 장의 적분법, 아직 적분법이 갈 날이 갈 일이 많아요. 어, 적분은 미분보다 굉장히 좀 복잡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함수들이 어떤 다양한 함수들이 나왔을 때 어떤 함수들은 어떠한 적분법을 써야 되느냐, 어떠한 어, 이런 적분법을 써야 되느냐를 칠 장에서 이제 배울 거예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죠.